조직스토킹 사회의 어두운 그늘, 조직 스토킹의 개념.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지속적이고 조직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 과정에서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끊임없는 감시와 심리적 압박을 받게 되며 이는 명백한 인권 침해입니다. 특정 가해자들은 가족을 포함해 이웃 낯선 사람들까지 광범위하게 퍼져 있습니다. 일상 속의 조직스토킹 경험 피해자들은 일상에서 수많은 불쾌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지나가는 사람들이 죽어라는 말이나